보통 우리가 이렇게 펴야 될 존재로 자꾸 생각하시죠, 그죠? 아, pec muscle이 짧으니까 라운드도 되고 subluxation도 앞으로 빠지고 이렇게 잘 알고 있잖아요. 물론 틀린 말은 아니에요. 여기가 뒤쪽보다 앞쪽 anterior 쪽에 concentric이 더 센 게 맞아요. 하지만 이게 이렇게 세다 그래가지고 꼭 펴기만 할 거냐. 그게 이제 하나, 하나가 있어. <clears throat> 왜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concentric이 안 되는 muscle은 절대로 eccentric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처음엔 이거, 그리고 이 pectoralis major muscle은 이 어깨에 이 팔이 달랑달랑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 이거를 잘 달려있게 만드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muscle입니다. 그러니까 얘를 release 시켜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히려 팔이 내려가 떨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팔을 일단 이 얘의 역할, 얘의 역할은 이 팔을 어깨에 부착하는 역할이니까 이 역할을 찾아주시기 위해서는 무조건 늘리기보다는 잘 사용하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제 강의를 들으신 선생님들께 제가 진짜 당부드리고 싶은 건 이렇게 무작정 늘리지 마시고 가장 우리가 필요한 거는 얘를 적절한 그 역할을 잘 사용하게 하는 거. 이게 가장 목적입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하려면 concentric을 잘 만들려면 선생님들이 알고, 알고 있다시피 이 muscle이 제 위치에 가 있어야 되는데 어? 보통 pec muscle은 이렇게 응축이 돼 있는 게 맞죠, 그죠? 그러면 이거를 제 위치에 갖다 놔야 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그 갖다 놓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그냥 pec muscle 늘리는 게 아니에요. 제 위치에 갖다 놓고 운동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아셨죠? 자, 이 pectoralis major muscle은 shoulder에 매우 중요한데, 자, 이 muscle은 이렇게 이, 이, 이 바깥면이 있고 이 안쪽 면이 있는데 이 안쪽 면을 내가 contact할 수 있어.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가 늘리는 게 아니에요. 이러면은 이 겉에만 늘어나고 이 muscle의 그, 이 근본적으로 늘리지 못해요. 그래서 이 안, 안으로 이 손가락이 침투해가지고 이렇게 들어 올려야 됩니다. 얘를 들어 올려서 엠피 그립을 잡으시고 엠피 그립 잡아 이렇게. 근데 얘를 꼬집듯이 잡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들어가서 얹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펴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왜냐면 이렇게 말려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잡고 완전히 환자 뒤편으로 이렇게 와서 예, 잡고 이거를 아까 우리 그 scapula subscapularis 들어 올렸던 것처럼 얘를 들어 올려야 됩니다. 앞쪽으로 일단. 그런데 pec, pec muscle의 origin은 여기잖아요. Sternum. 그래서 sternum 쪽에 stability를 주셔도 돼요. 이렇게 주고 잡고 앞, 그러니까 앞쪽으로 들어 올려. 그리고 위로 mobilization. 아, 들어 올려서 이렇게 내 손에 이 pec muscle이 딱 들어와야 돼요. 자, 만약에 이제 이 자세에서 잘 안 되면 자세를 좀 올려도 돼. 이렇게 올리셔가지고, 왜냐면 이렇게 잡고 얘를 앞쪽으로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아, 완전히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들어 올려서 당겼으면 그때 살짝 벌리는 거는 또 좋아. 이렇게. 근데 처음부터 얘를 이런 식으로 늘리는 게 아니야. 아, 대고 이렇게, 그리고 들어서 바깥쪽으로, 들어서 다시 안쪽으로 해서 이 muscle fiber가 제 위치에 있게 만든 다음에 유지하고 치료를 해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아셨죠? 자, 어, 이 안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잡는 거야, muscle을. 그냥 muscle 잡았잖아요.
네.
앞으로 이렇게.
음.
얘를 그냥 힘이 못 이겨서 막 이렇게 당기면 아무 소용이 없어.
네.
이렇게, 이렇게.
어, 근데 방향을 이렇게, 이렇게 두고.
꺾으면 안 돼.
아,
그러니까 얘를 잡지 않더라도 이렇게 들리잖아요.
네. 네.
이 방향대로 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너무 세게 잡지 마, 얘를.
네.
이런 식으로 잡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얘를 이렇게 들어가야지. Muscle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지금.
네, 네.
이렇게. 그러니까 일로 들어 올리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아, 아,
예. 자꾸 이렇게 들어 올리고 싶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muscle이 지금 여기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니까 손을, 잠깐만 있어요. 선생님 또 stiff 해가지고 잠깐만요. 손을 여기 pec muscle이 여기 있으면, 아, 우리 선생님 남자 선생님보다 지금 pec muscle이 좀 작아요. 이렇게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이 muscle 안으로 이렇게 침투, 손이 침투해서 잡아서 이렇게 이, 이 손으로 이 muscle을 이렇게 들어 올린다는 생각으로. 그래서 드, 그러니까 이걸 들어서 이렇게. 이 정도는 돼야 된다 이거야. 봐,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들어가다는 이야기야. 확실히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이걸 이렇게 잡으면 꼬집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아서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서 벌리고. 오케이?
자, 그 느낌을 아시겠죠?
네.
이거, 그러니까 이 선생님하고 질이 많이 다르죠? 재질이. 머슬 재질이, 아, 이거 달라요. 원래 사람마다 다.
잘 들어가는.
뭐, 이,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머슬 안으로 손이 이렇게 들어가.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그리고 선생님이 여기 서 계시면은 당길 때 사선으로 당기게 되거든요. 이쪽으로 오세요. 다 이쪽으로. 일직선으로. 왜냐면 이 pec muscle은 이렇게 자, 아, 잠깐만. 놓친 것 같은데? 그렇지. 들어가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앞으로 이렇게 떠올려. 떠올려서 위로입니다. 이렇게. 떠올려서 이렇게. 오케이? 해보세요. 그렇지. 꺾지 말고 그대로. <laughs> 티피를 어, 잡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머슬을 못 잡은 느낌인데 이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이 손이 애매하면 이 손은 sternum의 아, 오리진이 있으니까 stability를 이런 식으로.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늘려야 되니까 여기는 늘어나지 못하게 잡아주고 잡고 앞으로. <laughs> 제가 뭘 알려드리려고 하냐면 이거를 자꾸 이렇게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어올리게 하고 싶은 거야, 나는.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어올리게 하고 싶은 거야, 저는. 해보세요.
뭔가 여기가 더 잘 잡히시네요.
아, 그래요? 네, 이쪽으로 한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안쪽.
이 전체가 잠깐만. 힘 좀 빼시고, 잠깐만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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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까요? 한번 이렇게 힘을 줘보세요. 이런 식으로 힘을 주는 거예요. 잡고 시작. 이렇게. 그리고 뛰어 올려 이렇게. 그 동작을 환자분께 꼭 릴리즈를 해주셔야 됩니다. 오케이?